안녕하십니까. 이다니엘 목사입니다. 제가 이렇게 어, 정말 멸시와 천대받던 자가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성탄 말씀을 전하게 되어 개인적으로 큰 기쁨이고 제 인생에 큰 획을 그은 것 같습니다. <laughs> 오늘 저와 여러분이 어, 볼 하나님의 말씀은 구사, 이사야서 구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요절 말씀을 다 함께 읽고 시작하겠습니다. 시작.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 어깨는 정사를 맸고 그 이름은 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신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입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오늘 말씀은 이사야의 성탄 메시지입니다. 성탄이 되면 온 세상이 많은 선물을 주고받으며 기뻐합니다. 그 기원이 어디입니까? 이사야는 하나님이 한 아기를 우리에게 선물로 준 데서 그 기원을 찾습니다. 이 한 아기는 하나님의 하나밖에 없는 아들이었습니다. 이 세상에서 줄 수 있는 최고 선물 중에 자기 아들을 주는 것보다 더 귀한 선물이 어디 있겠습니까? 오늘 우리 모두가 이 큰 선물을 받아 안고 자녀들, 형제 자매들, 이웃과 캠퍼스 양들에게 나누는 기쁜 성탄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일, 이 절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스불론 납달리 땅은 이스라엘의 북쪽 변방 지역입니다. 고대에 통상 교통이 활발했던 지중해 연안 해변길의 중심에 놓여 있었습니다. 지정학적으로 우리 한반도처럼 이 지역은 애굽, 바벨론 등 주변 열강들의 침략이 잦았습니다. 특히 비씨 칠백이십이 년 아수르의 침략으로 북이스라엘이 멸망했습니다. 그때 갈릴리 지역 유대인들은 포로로 잡혀가 전쟁의 노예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어깨에 무거운 멍에가 지어졌고 채찍과 압제자의 막대기 아래 신음하였습니다.
나아가 이스라엘 멸망 후 예수님께서 오시기까지 칠백 년 이상 어떤 선지자나 제사장들의 활동도 없는 영적 암흑 땅이었습니다. 많은 이방인들의 이주로 혼혈이 됐고 하나님도 섬기고 이방 신도 섬기는 종교 혼합주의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로부터 이 땅은 이방의 갈릴리로 멸시를 당했습니다. 그런데 여호와께서 이제는 그 모든 고통과 흑암을 끝내십니다. 옛적에 멸시받던 이방의 갈릴리를 이제부터는 영화롭게 하십니다. 이사야는 칠백 년 후에 이루어질 이 일을 이미 이루어진 것처럼 완료형으로 말합니다. 이것은 선지자가 말한 미래가 머지않아 곧 일어날 일이기 때문이 아닙니다. 아무리 먼 미래의 일일지라도 하나님이 하실 일이기 때문입니다. 이사야는 믿음의 눈으로 먼 미래에 가서 그 일이 이루어진 것을 확신하고 다시 현재로 돌아와서 이제는 과거를 회상하듯이 말합니다. 당시엔 누구도 이런 기대를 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당시 사람들은 이사야 선지자의 예언을 받아들이기 어려웠을 것입니다. 사람들의 눈에 현재의 스불론과 납달리의 현실은 흑암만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믿음의 눈으로 보면 그것이 현실의 전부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하실 일입니다. 그리고 이 예언의 말씀은 흑암에 비치는 큰 빛, 사망의 그늘진 땅에 주 예수님이 오심으로 성취되었습니다. 멸시받던 갈릴리는 영원토록 영화롭게 되었습니다. 보십시오. 한때 예수님의 제자 나다니엘을 통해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냐 했던 갈릴리가 이제 예수님의 고향으로 영원하게 되었습니다. 이름 없던 작은 마을 가나는 물로 포도주를 만든 기쁨의 혼인잔치로, 나인성은 과부의 죽은 아들을 살리신 곳으로, 작은 어촌 벳새다는 인류의 스승 베드로의 고향으로 유명해졌습니다. 이방 갈릴리에 일어난 기원전 암흑 멸시가 기원 후 영화롭게 되는 역사는 한 개인, 가정, 국가, 세계 온 인류 역사에 적용됩니다. 우리 한국은 오천 년 역사에 천 번 이상 외부 침략을 당한 멸시와 고통받은 민족이었습니다. 천팔백팔십오 년 캄캄한 조선 땅에 발을 디딘 언더우드 선교사의 조선에 대한 기도문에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주여, 지금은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보이는 것은 메마르고 가난한 땅, 어둠과 가난과 인습에 묶여있는 조선 사람뿐입니다.
지금은 우리가 서양 귀신이라고 손가락질을 받고 있사오나 저들의 우리와 하늘나라 한 백성, 한 자녀임을 알고 눈물로 기뻐할 날이 있음을 믿나이다. 지금은 예배드릴 예배당도 학교도 없지만 이곳이 머지않아 은총의 땅이 되리라 믿습니다. 주여, 오직 제 믿음을 붙잡아 주소서. 언더우드 선교사의 기도처럼 이처럼 아무것도 보이지 않던 캄캄한 조선 땅에 예수님의 탄생은 기원 전후를 갈라놓았습니다. 한국의 위상이 얼마나 높아졌는지 이번 유럽 수양회를 가면서 저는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요콘파워 이의 나라, 비자 없이도 백구십삼 개국을 방문할 수 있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특히 코로나 기간은 한국의 의료 시스템이 얼마나 잘 되어 있는지를 드러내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어찌 한국뿐이겠습니까? 이런 예수님이 영접한 모든 나라에 해당됩니다. 또한 한국의 갈릴리와 같은 광주에서 고 이사무엘 사라베리 선교사님으로부터 시작된 유비에프 역사가 한국을 뛰어넘어 전 세계로 뻗어나갔습니다. 저는 이천이십사 년 유럽 수양회를 다녀오면서 광주를 유비에프 시온성으로 인정해주는 선교사님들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저는 아무것도 한 것이 없지만 단지 광주에서 왔다는 것만으로도 인정을 받았습니다. 또한 우리 칠부 목자님들 개개인이 예수님 때문에 영화롭게 된 산 증인들입니다. 과거 인생의 허무 앞에서 알지 못하는 무덤 앞에 절하며 선배님 고쳐도 따라가겠습니다 했던 오여 목자님이 한아기 예수님을 선물로 받았을 때 지금 칠십을 훌쩍 넘겨버린 나이에도 열정적으로 새벽 기도를 섬기며 일일 카페에서도 와플을 굽고 칠부 역사를 충성되게 섬기고 계십니다. 김바울 목자님은 과거 본인이 내려야 할 버스 정류장에서 벨도 누르지 못할 만큼 소심했지만 지금은 칠부 주니어들의 맏형으로 본이 되어 섬기며 센터의 주인의식을 가지고 섬기는 충성된 목자가 되었습니다. 동역자님들에게 일어난 이러한 변화를 다 이, 이야기하려면 시간이 부족할 것 같습니다. 우리 각자가 이러한 변화의 주인공들이요 증인들입니다. 삼 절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래서 이 나라를 찾아.
하나님께서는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 한 사람에게서 이삭으로, 그리고 야곱을 통해 열두 아들로, 이후에는 애굽에서 큰 민족을 이루게 하시고 출애굽 당시에는 성인 남자들의 수만 육십만 명에 이르는 큰 민족으로 창성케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한 아기 예수님의 그림자입니다. 하나님은 말구유 한 아기에서 열두 제자로, 베드로의 설교로 인한 삼천 명의 회개의 역사에서 전 로마로, 그리고 이제는 전 세계 모든 나라로 창성케 하고 있습니다. 우리 각자에게도 이러한 창성케 되는 역사가 일어나길 소망하고 기도합니다. 사 절을 보십시오. 이는 그들이 무겁게 맨 멍에와 그들의 어깨의 채찍과 그 압제자의 막대기를 주께서 꺾으시되 미디안의 날과 같이 하셨음이다. 여기 미디안의 날은 미디안 사람들이 메뚜기 떼처럼 이스라엘 땅에 와서 그 땅을 황폐화시키려고 하여 이스라엘 자손이 심히 궁핍할 때 하나님은 므낫세 지파 출신의 두려움이 많은 기드온을 큰 용사로 부르시고 단지 삼백 명의 용사로 미디안의 군대 십삼만 오천 명을 진멸함을 말합니다. 이와 같이 한 아기, 한 아들 예수님이 오심으로 온 인류의 어깨에 무겁게 메어진 죄의 멍에, 어깨의 채찍 같은 죽음과 압제자의 사탄의 머리를 부수어 자유와 기쁨과 생명을 주셨습니다. 육 절, 칠 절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첫째, 그 어깨에 정사를 메었고, 육 절 하반절 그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고대 왕들은 그 어깨에 왕국의 열쇠를 걸쳤습니다. 한 나라의 통치권이 그 어깨에 있다는 뜻입니다. 예수님도 요한계시록 일 장 칠, 팔 절에서 볼지어다 이제 내가 세세토록 살아있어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졌노니 라고 하셨습니다. 이 예수님의 통치권은 그 어깨에 십자가를 지심으로 이루신 통치권입니다. 모든 왕들은 그 통치권으로 온 백성의 머리 위에서 백성을 좌지우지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통치권은 전능하신 하나님이 온 백성을 섬기기 위해 가장 낮고 낮은 한 아기로 내려앉은 섬김의 통치권입니다. 둘째, 기묘자요 모사입니다. 기묘자와 모사라는 뜻은 영어로 Wonderful Counselor입니다. 예수님은 인격 자체, 존재에 있어서 놀라우신 분, 인간의 생각과 능력을 초월하신 분이라는 것입니다. 복음서에 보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온갖 지혜를 다 동원하여 예수님을 책잡고자 합니다. 한 번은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시험하고자 나와서 가이사에게 세를 바쳐야 합니까? 물었습니다. 이때 기묘자요 모사이신 예수님은 아주 쉽게 그들의 올가미를 벗어나며 영원한 진리를 가르쳐 줍니다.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 것은 하나님께. 또한 간음하다 현장에서 잡힌 여인을 잡아와 예수님께 물었습니다. 모세 율법대로 돌로 칠까요 말까요? 예수님은 진퇴양난의 순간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고 하셨습니다. 그럴 때 모두가 양심의 가책을 받고 자신들이 죄인임을 깨닫고 물러갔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사탄의 온갖 방해까지도 역으로 쓰셔서 승리하시는 반전의 명수 기묘자요 모사이십니다. 셋째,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한 아기가 전능하신 하나님이라니 말도 안 됩니다. 그러나 진리입니다. 이 전능하신 하나님이 사람 몸을 입고 오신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겉보기에 갈릴리 나사렛 촌동네 목수임에 틀림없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전능하신 하나님이 틀림없으십니다. 예수님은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물로 포도주를 만드십니다. 날 때부터 소경이 된 사람의 눈을 뜨게 합니다. 열려라! 이 한 말씀에 귀머거리의 귀가 그 순간 번쩍 열렸습니다. 무엇보다 이미 죽은 자를 살리십니다. 달리다굼, 소녀야 일어나라 말씀하시다 죽은 소녀가 살아났습니다. 또한 무덤을 향해 나사로야 나오라 하니 죽은 지 나흘이 지나서 무덤에 갇혀있던 나사로가 살아서 나왔습니다. 이 모든 것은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갈릴리 해변에서 평생 비린내 나는 고기를 잡다 죽을 베드로와 어부들에게 약속대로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셨습니다. 이기심 물력으로 찌든 세리마태를 세상의 빛이 되게 하셨습니다. 일곱 귀신 들린 막달라 마리아, 그러사 귀신 들린 자를 구원하시고 문둥병자를 낫게 하셨습니다. 삼십팔 년 된 앉은뱅이를 일으키시고 물 위를 걸어와 폭풍우를 꾸짖어 잠잠게 하셨습니다. 사람 중에 그 누가, 신 중에 그 어떤 신이 이 모든 불가능한 일들을 할 수 있겠습니까? 정말 이 한 아기로 오신 예수님을 자세히 살펴보면 볼수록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다, 그것을 잘 드러내 주십니다. 넷째, 예수님은 영존하시는 아버지입니다. 아버지는 인자하심과 동시에 자식을 훈련하시는 엄격함도 갖고 계십니다. 또 어떤 환난에서도 자녀를 보호하십니다. 영존하신 아버지는 저에게도 아버지가 되어 주셨습니다. 중학교 졸업과 함께 고등학교 진학을 포기하고 돈을 벌기 위해 가야 했습니다. 가방 메고 학교 다니는 친구들이 부럽고 나의 불쌍한 처지가 눈, 슬퍼 눈물이 났습니다. 그러나 가장 힘든 그 시간들 속에서도 하나님은 저의 영원하신 아버지가 되어 주셨습니다. 저는 나의 첫 전도자가 되신 떡방앗간 사장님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주일날 사장님과 함께 간 교회에서 예배 드리는 시간은 너무나 좋았습니다. 그 고등학교를 다니면서 새벽에 신문을 돌리는 일을 했는데 그곳에서도 신실한 크리스찬이면서 신학교를 가기 위해 공부하던 두 명의 형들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이번에는 그 형들을 따라 주일이며 교회를 다녔습니다. 교회에 가 있으면 마음이 평안하였습니다. 그리고 군 전역 이후 광주에 내려왔을 때는 친구를 통해 유비에프로 인도해 주셨습니다. 친구가 이 연극에 참여한다고 꼭 보러 오라고 저를 초청하였습니다. 그것이 유비에프 첫 성탄 예배였습니다. 친구 보러 간 그 예배에서 저는 일대일 초대를 받았고 말씀 공부가 시작되었습니다. 계속되는 말씀 공부 속에서 서서히 말씀이 제 안에 임하고 있었습니다. 옛적 스불론과 납달리 땅에 큰 빛이 비추듯이 저의 영혼에 말씀의 빛이 임하였습니다. 저들에게는 무시와 멸시를 받았지만 나의 영원하신 아버지께서 저를 귀하게 여겨주셔서 십자가의 고난으로 저에 대한 사랑을 확증하심을 생각할 때 자존감이 올라가고 일생을 하나님 앞에 살아가고자 방향을 잡게 되었습니다. 이런 제게 주님은 아름다운 믿음의 가정을 세워주셨고 귀한 자녀들을 축복으로 주셨습니다.
특히 올해 유럽 수양회를 참석할 수 있는 은혜를 주셨는데 예수님만이 우리들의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되심을 깊이 되새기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수양회 이후 취직하고자 할 때 한동안 직장을 잡지 못해 염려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겸손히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할 때 주님은 전남대 병원과 또 다른 직장을 허락해 주셔서 더 좋은 곳을 택해 갈 수 있도록 은혜를 주셨습니다. 나의 영원하신 아버지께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이 영원하신 아버지를 앞으로도 신뢰하며 아버지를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기를 기도합니다. 결론적으로 한 아기를 보내주심으로 고통받던 자들에게 흑암이 없어지고 큰 빛을 보게 되었습니다. 기묘자 모사 전능하신 하나님, 영존하시는 아버지, 평강의 왕, 한 아기를 우리에게 보내주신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이번 성탄에 한 아기로 오신 예수님을 마음에 영접함으로 큰 빛이 임하여 승리하는 삶 살기를 기도합니다. 또한 한 아기로 오신 예수님의 겸손을 배워서 죄로 인해 고통하는 한 영혼을 주님께로 인도하기를 기도합니다. 요절 말씀 구 장 육 절 말씀을 저 여러분이 한, 한 목소리로 읽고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시작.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되었는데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한 아기로 오신 예수님을 마음 깊이 영접합니다. 우리의 마음에 큰 빛이 임하여서 세상 염려와 근심으로 지친 저희에게 새 힘을 얻게 하시고 원더풀 카운셀러여 전능하신 하나님, 영존하신 아버지, 평강의 왕 되신 예수님과 동행함으로 주시는 모든 은혜를 충만하게 누리고 이웃과도 나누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네.